차스퍼입니다. <clears throat> 현재 시간은 2월 24일 12시 20분입니다. 자, 비트코인이 좀 하락을 하고 있네요. 그죠? 자, 비트코인을 좀 보면 <clears throat> 일단 여기 요 전 저점이죠. 예. 비트코인은 이 전 저점을 이제 지켜주느냐, 이탈을 하느냐, 여기에 따라서 방향이 좀 달라질 것 같습니다. 여기가 1억 3천 뭐 750 뭐 요런데, 여기서부터 이제 어떻게 보면 <clears throat> 상승이 시작이 됐죠. 그러다가 여기를 이탈을 하면서 내려오고 다시 반등이 나왔지만 여기를 이제 저항을 맞고 <clears throat> 또 내려왔습니다. 내려왔는데 결국에는 여기를 다시 봐야 되겠죠. 여기를 보지 않는 요거를 돌파해야 돼요. 요거를 돌파 못하면은 어렵다. 하지만 현재는 개인적으로는 이제 여기쯤에서는 지지가 나오면서 반등 모멘텀이 좀 나오지 않을까, 이렇게 지금 내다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좀 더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 크게 보면 박스권이죠. 박스권이고 중심값은 현재 이탈을 했고, 그럼 박스권의 하단부 요 부분까지는 추가적인 단기 하락이 좀 더 남아 있을 수 있다. 우리 그 멤버십 회원분들한테 오전에 제가 요거를 좀 보내드렸는데, 아래로 먼저 받고 <laughs> 아래로 먼저 받고 가려고 하는 게 아닌가. <clears throat> 일단은 요렇게 보여집니다. 추세는 지금 요렇게 돼 있고, 자, 조금 남았네요. 자, 비트코인은 지금 요렇게 좀 봐야 되고, 여기를 깨면 안 되죠. 여기를 깨면 아래로 <clears throat> 반등이 나왔다. 가 이제 여기서가 이제 <clears throat> 요 부분 하고 요 부분을 나중에는 좀 주의 깊게 돌파하는지 못하는지를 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이 자리에서는 반등을 좀 기대해 볼 수 있겠다. 이렇게 보여진다. 그리고 하락할 때에는 거래량이 없이 지금 하락하고 있었다라는 것도 우리가 한번 체크해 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고 이더리움 한번 볼게요. <clears throat> 자, 이더리움은 비트코인에 비해서는 견조한 흐름이다. 그냥 뭐 이렇게 박스 안에서 움직이고 있는 상태죠. 현재 박스 안에서. 그래서 하락 이후에 횡보하고 있는 움직임이 나오고 있다. 만약에 이제 비트가 반등을 쳐주면 이더는 좀 더 비트보다는 좀 더 긍정적인 모습이 나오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한번 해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예, 그리고 XRP. <clears throat> 그 뭐냐, 국제 송금 뭐 결제 뭐 이런 거죠. 자, XRP도 조금 비트코인 하락할 때 현재 자리에서 추가적으로 하락할 가능성이 있죠. 제가 이게 우리 형님한테 아시는 우리 형님 지인한테 요거를 좀 말씀을 드렸었는데, 요 추세가 좀 이탈을 했거든요. 예, 추세가 여기서 이탈을 하고 좀 이렇게 되고 있다. 그리고 리플은 어떻게 보면 지금 여기, 예, 여기 지금 매물대, 예, 그리고 한 박스 더 올라가서 여기까지 갔다가 지금 여기가 중심값이 한 요 정도 됩니다. 여기까지는 열어두고 봐야 될 필요가 있지 않을까? 이렇게 보여지고, 리플이 깨지 말아야 될 자리는 지금 일단은 요 추세도 있어요. 여기 거의 다 뭐 좀 거의 조금 더 남았네. 좀 더 남았는데 요 추세는 깨면 안 된다. 요 추세를 깨게 되면은 <clears throat> 만약에 여기까지 내려와 버려서 이렇게 이탈이 확정이 되면, 그러니까 힙소는 상관없는데 확정되면 되돌림 반등 때 리스크 관리가 필요할 수 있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뭐 이 자리만 지켜주면, 예, 그러면 여기를 그냥 힙소 처리하고 여기서 비비다가 올라서야 되겠죠. 예, 그러면 이제 추가적인 상승을 이야기해 볼 수 있겠죠. 근데 일단은 지금 여기에서 막혔어요. 살짝 돌파해주고, 중요 자리에서. 그래서 지금 큰 추세는 요렇게, 예, 현재는 개인적으로는 여기를 내다보고 있고, 만약에 하락 힙소가 나와도 이 안에서는 지켜줘야 된다. 이렇게 좀 바라보고 있습니다. 뭐 스텔라 루멘도 리플하고 같이 가니까 동일하겠죠. 스텔라도 여기를 깨면 안 되겠죠. 가급적이면 안 깨는 흐름이 나와야 됩니다. 얘는 거의 다 있다는 이 추세는 거의 다 왔는데 조금 남았네요. 조금 더 남았다. 여기서 이제 지지가 나오는 게 가장 이상적인 거지. 예, 근데 나왔다가 만약 지지가 나와서 올라와 주고 요 채널, 요 하락 채널, 하락 추세죠. 추세를 돌파하게 되면 일단 여기까지는 볼 수 있겠다. 여기서는 다시 또 대응 관점이 열려야 되지 않나. 여기가 지금 이 저항이 지금 많아요. 예. 그래서 뭐 얘가 드라마틱하게 쫙 이렇게 뽑아주는 그림이 아니라면 여기까지 보고 다시 한번 또 눌림 과정이 나올 수 있겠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스텔라루멘. 자, 그리고 시바이누. 시바이누도 뭐 거의 뭐 바닥까지 쭉 뺐는데 뭐 거의 뭐 조금 좀 남았어요. 예, 조금 더. 그래서 이 부분을 터치하고 요렇게 쌍바닥이나 뭐 쓰리바닥을 잡으면서 이거 돌파하는 흐름을 기대해 봐야 되지 않겠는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 얘는 지금 이렇게 떨어졌기 때문에 얘도 여기서 이렇게 떨어졌죠. 떨어지고 쌍바닥 잡고 올리고 흔들다가 이렇게 뽑았거든요. 예. 그러니까 여기서도 내려오고 쌍바닥 정도 잡고 올렸다가 요런 모습이 좀 나오지 않을까? 요렇게 지금 내다보고 있다. 요렇게 좀 말씀을 드리고, 그 다음에 AVP 코인스토어에 있죠. <clears throat> AI 다중음성, 어떤 음성 플랫폼 관련된 토큰인데, 얘도 지금 비트코인이 하락을 하고 있기 때문에 엄청 바닥을 기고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요 추세까지는 하방이 좀 열려 있는 게 아닌가, 이렇게 보여집니다. 예, 그래서 전반적으로 지금 비트가 1억 3천 얼마야? 잠깐만요. 일봉상 이게 지금 120선이네. 120선이 얼마야? 잠깐만요. 1억 3,860만원. 1억 3,860만원. 일봉상 120선 기준. 그리고 전 저점은 1억 3,750만원. 자, 그러면 요 안에서는 하락을 마무리 해주는 거가 좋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고, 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